맛있는데 너무 많이 나눠줘 버려 가지고요. 우리 먹을 게 별로 없어요. 그런데 또 잔뜩 담아놨으니까 한두 달 있으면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이론으로 말씀드리니까 불안해하시고 그렇게 해도 되냐고 계속 물어보셔서 해도 됩니다. 제가 엊그저께 여기다 깻잎을 그냥 한 서른 장 그냥 담궜거든요. 세상에 얼마나 맛있는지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리려고 요만큼 남았으니까 이거는 이제 빼서 따로 저장시킬 거고요. 이거는 국물 많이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그냥 요것만 이렇게 내놓으셔도 돼요. 얼마 안 되니까. 많으면 담가놔야 되는데, 그리고 이제부터는 냉장 보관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간장이 꼭 필요 없습니다. 제 레시피 그대로 하시면 굉장히 맛있었어요. 만지실 필요가 없이. 그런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입맛에 그 마늘 장아찌가 좀 짜게 됐다, 그럴 경우에는 여기다가 그냥 맛술 반 공기 정도만 더 넣으시고 하시면 삼삼하게 됩니다. 이거는 이제 냉장 보관해 놓겠습니다. 이제 저는 양파 장아찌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르쳐만 드릴 겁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오늘 중간 양파 하나 반 정도 잘라놨어요. 그냥 금방 드셔야 되니까 이렇게 잘라버리세요. 이거는 금방 드셔야 맛있어요. 이렇게 하나하나 떨어지게 꼭다리 자르셔서 이렇게 해주시고요. 저는 예전에 타파를 이용하려고 안 쓰는 거 이용하세요. 타파 굉장히 좋지요. 깻잎도 요거밖에 없어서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. 우리 사이가 엄청 까다롭거든요. 근데 토요일날 바베큐를 잘해요. 그래서 바베큐 그 친구가 재워놨다 해줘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저 고기 싫어하는데 맛있게 먹었어요. 이렇게 <laughs> 정말 맛있더라고.
저도 맛있게 먹었어요. 저 이 장아찌 간장 맛이 진한 거, 된장 맛이 진한 거 저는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그런데 여기 이제 좀 물이 빠졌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해놨더니 아, 너무 맛있는 거예요, 진짜.
음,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것도 이 동네에서 선물 받았는데 저는 고추가 많이 있어요. 장아찌가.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만 하려고 꽈리도 그냥 쓸 거예요. 냉장고가 셌나 봐요. 조금 얼었어요. 아주 싱싱했는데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지금 이거를 이제 오래오래 숙성을 시키시려면 구태여 그 구멍 내실 필요 없어요. 다 이 사이로 물이 들어갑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. 그럴 때는 포크로 하세요. 이쑤시개는 얼마 안 되니까. 이렇게 해서 그냥 넣어버리셔. 이렇게
음, 포크가 더 훨씬 쉽잖아요.
쉽고 금방 되고, 이제 어쩔 때는 너무 또 빨리 되면 안 되니까 이쑤시개 하나로 구멍 낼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바란스가 맞게 다 맛있게 얼른 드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셔서 이 물은 그 안 끓이셔도 됩니다. 끓이면은 짜지잖아요. 한 번만 재빨리 해서 드시고 이제 버리시면 돼요. 더 하면 맛없어요. 두 번, 세 번 하시면 맛없고요. 딱 한 번만 재활용해서 쓰시는 겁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혹시 모르니까 얌전하게 찌꺼기 좀 나오지요. 이러니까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은 배에 하셔도 되겠지요. 조금 눌러 놓으면 금방 드실 수 있어요. 이게 진짜 환상으로 맛있었거든요. 세 가지를 이렇게 해드린 이유는요, 뭐든 다 적용하셔도 된다는 말씀이에요. 무도, 무도 맛있어요. 무장아찌도 무도 하셔도 되고, 오이도 그냥 씨 빼지 마시고 그냥 둥글둥글하게 써셔서 하셔도 되고 맛있어요. 오이 넣어도.